그림과 같은 반지름의 길이가 1인 4분원에 대해서 다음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사인 36, 사인 36은 36도에 대한 사인 값인데 반지름 1이기 때문에 OA, OA가 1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야겠죠. 그럼 1분의 AB의 길인데 AB의 길이가 0.5878이기 때문에 기역 맞죠? 0.5878. 자, 코사인 36도, 36도에 대한 코사인 값인데 OA 길이가 1이기 때문에 코사인은 OA, 1분의 OB 길이가 되겠죠. OB 길이는 0.8090, 니은 맞죠. 자, 코사인 54도, 36도고 이쪽 각이 이제 54도이기 때문에 코사인 54는 이렇게 봐야 되고 OA가 1이기 때문에 1분의 AB 길이, AB 길이는 0.5878, 디귿도 맞죠. 탄젠트 54, 54는 여기 있고 AB분의 OB가 되는데 AB, OB 둘 다 소수점이기 때문에 차라리 이쪽으로 보면 CD분의 1이 되겠죠. CD분의 1. 그럼 CD 0.7265분의 1이 돼서 계산하기 힘든데 리을은 틀렸죠. 역수가 아니니까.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정답은 4번이 됩니다. 6번 다음 변량의 평균 중앙값, 최빈값을 각각 ABC라고 할 때 A 더하기 B 빼기 C의 값은? 일단 크기 순으로 2가 3개가 있고 그 다음이 3, 4, 4 그리고 5, 6이 있는 거죠. 자, 평균은 다 더해서 6, 9, 13, 17, 22, 28. 자, 28을 총 8개이기 때문에 8로 나눠주면 8, 3, 24, 3.5가 되겠죠. 평균은 3.5, A가 3.5, A는 3.5가 되고 짝수개이기 때문에 중앙값은 여기인데 3과 4의 평균은 3.5가 되는 거죠. 다음 최빈값, 가장 많이 나온 최빈값은 2겠죠. 2. 3.5 더하기 3.5 7, 7 빼기 2, 5. 정답은 4번의 5가 됩니다.
자, 다음은 어느 다섯 반의 수학 성적의 평균과 표준 편차를 나타낸 표이다. 자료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1번과 4반의 학생 수는 같다. 이 주어진 표에는 학생 수가 안 나와 있죠. 그래서 학생 수가 몇 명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2반이 5반보다, 2반이 5반보다 성적이 고르다. 성적이 고르려면 분산과 표준 편차가 작을수록 고른 거죠. 2번은 틀렸고, 성적이 가장 고른 반은 5반이다. 성적이 가장 고르려면 표준 편차가 작아야 되고 5반이 가장 작기 때문에 3번 가장 고른 반은 5반이 맞죠. 4번 편차의 총합이 가장 큰 반은 3반이다. 자, 편차의 총합은 항상 0이기 때문에 누가 크고 누가 작고 이런 게 없죠. 편차의 총합은 항상 0이고, 5번 편차 제곱의 합이 가장 큰 반은 3반이다. 자, 편차의 제곱의 합을 변량의 개수로 나눈 게 분산인데 얘만 가지고 3반이 가장 크다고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편차의 합을 가지고는 비교할 수가 없고 편차 제곱의 평균, 편차 제곱의 평균이 분산이기 때문에 그때 분산이 가장 큰 건 3반이 맞는데 합으로는 변량의 개수로 나누기 전이기 때문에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10번 다음은 학생 10명의 공책 건수를 조사하여 정리한 막대 그래프일 때 이 자료의 분산은, 책이 3권 있는 학생이 3명 있는 거죠. 그래서 3 곱하기 3, 9가 되고 4, 5권인 학생은 2명, 6, 7권인 학생은 3명, 21 더해주면 30, 40, 50이 돼서 이 총합 50을 10명으로 나눠주면 평균은 이제 5가 됩니다. 자, 그럼 3에서 변량에서 5를 빼게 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이렇게 되겠죠. 편차가. 자, 이제 편차의 제곱을 더할 건데 도수가 있기 때문에 제곱해서 4, 3, 12 제곱해서 1, 1, 그 다음 0이고 그 다음 1이고 제곱해서 4, 3명이니까 12 13, 13, 26이 되고 26을 총 10명이기 때문에 10으로 나눠주면 2.6, 분산은 2.6, 4번이 돼야겠죠.
다음은 학생 20명의 국어와 수학 성적에 대한 산점도이다. 물음에 답하여라. 자, 국어 성적보다 수학 성적이 더 높은 학생은 몇 명인가? 자, 대각선으로 10점, 10점, 20점, 20점, 30점, 30점 이렇게 대각선으로 선분을 그은 다음에 이 선분에 걸쳐있는 학생들은 수학과 국어 점수가 똑같은 거고, 이 직선보다 위쪽에 있는 이쪽에 있는 학생들은 국어 시험을 잘 본 거고, 아래쪽에 있는 이 학생들은 수학 시험을 잘 본 거죠. 수학 시험을 잘 본 학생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명. 총 7명. 정답은 3번이 돼야겠죠. 12번 국어와 수학 성적의 평균이 상위 25% 이내에 드는 학생들의 수학 성적의 평균은? 총 학생이 20명이었기 때문에 20명의 25%는 5명이죠. 그럼 상위 5명은 하나, 둘, 셋, 넷, 5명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잘라서 상위권 5명. 이 5명의 수학 성적이 70, 80, 80, 90, 90이 됩니다. 71명, 82명, 92명. 70, 80, 80, 90, 90. 더해주면 150, 230, 320, 410이 돼서 410점을 5로 나눠주면 평균은 82. 정답은 3번 82점이 돼야겠죠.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형 AFG가 있다. 빗변 AG 위에 두 점 C에서 AF에 내린 수살발을 B라고 할 때 옳지 않은 것은 1번 AE, A분의 ED. AE분의 ED는 이 각에 대한 사인 값이죠. 그러니까 sin A죠. sin A. AC분의 CB, AC분의 CB도 sin A가 됩니다. 똑같은 1번 맞죠? 2번 AG분의 AF, AG분의 AF. 이거는 각 A에 대한 코사인 값이죠. 코사인 A.
A2분의 AD, A2분의 AD 이것도 코사인 A가 됩니다. 2번도 맞죠. 3번 sin A, sin A는 A2분의 2D 맞죠? sin A 3번도 맞고 코사인 A, AC, AC분의 AB 코사인 A 되는 거 맞죠? 탄젠트 A, GF, GF분의 AF 이거는 얘 먼저 했기 때문에 탄젠트 G가 돼야죠. A가 아니라. 탄젠트 A는 AF분의 거꾸로 써야죠. AF분의 GF. 5번이 정답이 되겠죠. 삼각비의 계산 결과가 옳은 것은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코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곱하면 2분의 1 더하기 탄젠트 0은 0이기 때문에 2분의 1 돼야죠. 1번 틀렸고 사인 0은 0이니까 모두 0이 되고 탄젠트 45도는 1, 1이 돼야죠. 사인 60은 2분의 루트 3 더하기 코사인 30은 2분의 루트 3 빼기 탄젠트 30은 3분의 루트 3이죠. 그럼 더했을 때 3분의 루트 3이 아니죠. 4번 코사인 90이 0이죠. 코사인 90이 0이니까 0이고 사인 30은 2분의 1, 코사인 30은 2분의 루트 3 곱했을 때 4분의 루트 3 틀렸고 5번 탄젠트 60은 루트 3 코사인 0은 1, 사인 60이 2분의 루트 3인데 2를 곱했기 때문에 루트 3, 탄젠트 45도는 1. 합차 공식으로 3 빼기 1은 2가 되기 때문에 정답은 5번이 돼야겠죠. 15번 다음 그림에서 두 사람 AB가 호수 중앙에 있는 섬 C를 바라본 각의 크기가 30도 45도이다. AB가 80m일 때 CD가 Hm일 때 H의 값은? 자, 특수각을 갖는 직각삼각형이 되고 CD의 길이가 H인데 직각이면서 45도이기 때문에 이쪽 변과 이쪽 변의 길이가 같아져서 여기가 H가 되겠죠. 자, 또한 직각삼각형이고 각도가 30도면 60도가 되기 때문에 길이비가 1대 루트 3대 2가 됩니다. 루트 3H가 되는 거죠. 그럼 루트 3H와 H를 더하면 80m가 되기 때문에 묶어서 루트 3 더하기 1H는 80.
나눠주면 h는 루트 3 더하기 1분의 80이 되고 분모 분자 유리화 루트 3 마이너스 1 곱하기 되면 분모가 합차 공식으로 2가 되면서 약분되고 40 루트 3 마이너스 1, 40 루트 3 마이너스 1, 정답은 2번이 되겠죠. 16번 그림의 원뿔에서 모선의 길이가 10이고 모선과 밑면이 이룬 각의 크기가 60도일 때, 자, 직각삼각형이고 각도가 60도면 30도가 되고 길이비가 1대 루트 3대 2가 되죠. 그러니까 5가 되고 5 루트 3이 됩니다. 이때 겉넓이기 때문에 겉넓이는 전개도를 펼쳐서 이렇게 전개도 펼쳐보면 밑면의 원 반지름이 5기 때문에 넓이는 25파이가 되고 모선이 10이었는데 이게 10이었겠죠. 또한 밑면의 반지름이 5였기 때문에 밑면의 둘레가 10파이입니다. 10파이. 얘가 10파이고 또 얘가 10파이죠. 얘가 10파이인데 원래 원은 반지름이 10이니까 둘레가 20파이가 됩니다. 20파이인데 얘가 10파이기 때문에 절반인 거죠. 절반이니까 각도가 180도. 그림을 잘못 그렸는데 원래 이렇게 반원이었던 거죠. 반원. 180도. 그럼 반원이기 때문에 원래 원넓이는 반지름의 제곱 100파이인데 반원이니까 50파이가 되고 50파이, 25파이 더해주면 75파이, 정답은 2번이 됩니다. 17번 그림과 같이 이삿짐 사다리차를 이용하여 짐을 옮기고 있다. 건물로부터 10m 떨어진 지점에서 사다리가 55도의 각도로 사람이 있는 지점 A까지 기대어 있다. 사다리 아래끝 지점 B에서 건물 아래끝 지점 C를 내려다본 각의 크기가 23도일 때 사람이 있는 곳의 높이 AC의 값은, 자, 이 길이가 10이기 때문에, 이 길이가 이제 10이기 때문에 55도, 탄젠트 55도가 10분의 AD가 되는 거죠. 그럼 탄젠트 55도는 1.428이기 때문에 탄젠트 55는 10분의 선분 AD. 그럼 선분 AD의 길이는 탄젠트 55에 10을 곱하면 되겠죠. 10, 탄젠트 55는 선분 AD의 길이가 됩니다. 탄젠트 55에 10을 곱해보면 14.281이 되겠죠. 자, 또한 이 아래 각도가 23도이기 때문에 탄젠트 23도는 BD분의 CD가 되는 거죠. 탄젠트 23도는 BD가 10이고 10분의 DC가 됩니다. DC, CD. 그럼 CD의 길이는 10 탄젠트 23도가 되는 거죠. 탄젠트 23도 0.4245니까 10을 곱해주면 4.245가 되고 둘이 더하면 18.526, 18.526 반올림하면 18.53, 정답은 4번이 되겠죠. 다음 두 자료 AB에서 자료 A의 중앙값이 12일 때 두 자료 AB를 섞은 전체 자료의 중앙값은, 자료 A의 중앙값이 12라고 했는데 5, 6, 그 다음 12, 12가 나오고 15가 있고 이때 A는 12보다 커야겠죠. 그래야지 중앙값 12가 됩니다. 근데 12가 돼도 중앙값 될 수 있기 때문에 A는 12보다 크거나 같은 값이어야 되겠죠. 이때 두 자료 AB를 섞었기 때문에 전체 자료를 다 봐야 되고 순서대로 써보면 5, 6, 8, 10, 11, 12, 15, 26 이렇게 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A와 A 더하기 1이 있는 거죠. 근데 A가 C보다 크기 때문에 여기 A와 A 더하기 1이 여기쯤에 있는 겁니다. 이때 중앙값은 총 10개이기 때문에 중앙값은 가운데 있는 11과 12, A일 수도 있고 11과 12의 중앙값인 11.5. 정답은 4번이 돼야겠죠. 19번 학생 9명의 영어 점수의 평균이 75점이고 표준편차가 4점이다. 표준편차가 4점이니까 분산은 16점이 되겠죠. 학생 9명 중에서 점수가 75점인 한 학생을 제외한 나머지 학생 8명의 영어 점수의 분산은, 자, 평균이 75점이었는데 학생의 점수가 75점이면 편차는 0이죠. 편차는 변량 빼기 평균이기 때문에 이 학생의 편차는 0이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9명의 분산이 16이었기 때문에 9명으로 나누기 전에는 9, 6이 54, 144점이었는데 이 144점에 이 학생의 편차는 0이었기 때문에 0을 더했겠죠. 그래서 이 학생을 빼고 8명을 구할 때도 0이기 때문에 뺄 게 없고 그냥 144를 8로 나눠주면 8 1은 8, 8, 8, 64, 18이 되고 분산은 18, 정답은 5번이 되겠죠. 20번 변량 x1, x2, x3의 평균이 2고 표준 편차가 루트 2면 분산 2가 되겠죠. 이때 변량 3x1, 3x2, 3x3이기 때문에 원래 변량에 정확하게 3배가 됐죠. 변량에 정확하게 3배가 됐기 때문에 평균은 정확하게 3배가 늘어나서 6이 되고 분산은 제곱의 평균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제곱해서 9배가 됩니다. 9배가 되면 18이 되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되겠죠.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ABCD에서 선분 AF를 접는 선으로 하여 꼭점 D가 BC 위의 점 E에 오도록 접었다. 각 EFC가 X고 각 DFA가 Y일 때 sin X 더하기 탄젠트 Y의 값은, 자, 종이를 접었기 때문에 이 각도와 이 각도는 일치하죠. 같은 각이 되고 또 여기도 Y면 여기도 이제 Y가 됩니다. 여기는 원래 직각이었기 때문에 접혀온 요 각도가 이제 직각이 되는 거죠. 또한 선분 AD의 길이가 13cm였으니까 AE의 길이도 13이 되면서 요 길이가 13cm가 되고 직각이기 때문에 피타고라 정리에 의해서 5, 12, 13, B의 길이가 이제 12cm가 되는 거죠. 그럼 당연히 EC의 길이는 1이 됩니다. 1. 자, 이때 DF도 접었기 때문에 DF 길이와 F의 길이 같고, 이때 DF의 길이가 A면 FE 길이도 A가 되고 이 길이는 전체 길이가 5였기 때문에 이제 5-A가 되는 거죠.
자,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빗변 A의 제곱은 5-A 제곱 25-10A 플러스 A 제곱 그리고 1이기 때문에 제곱하면 1이 됩니다. 자, A제곱 없애주고 이항하면 10A가 더해서 26이 되기 때문에 A는 10분의 26 약분하면 5분의 13이 되는 거죠. 그럼 A의 길이가 5분의 13이 되고 5는 5분의 25니까 5분의 12가 됩니다. 자, sin x는 x 각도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a분의 1이 됩니다. A분의 1. sin x는 a분의 1. 근데 a는 5분의 13이었기 때문에 5분의 13분의 1이 되고 이 값은 13분의 5가 되죠. 탄젠트 y는 각도 y가 여기 있기 때문에 탄젠트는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a분의 13이 됩니다. 탄젠트 y는 a분의 13, a가 5분의 13이었기 때문에 5분의 13분의 13, 13 약분되면 5가 되죠. 따라서 13분의 5 더하기 5가 되고 5는 13분의 65니까 더해주면 13분의 70. 정답은 3번이 돼야겠죠. 22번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형 ABC에서 BD와 CD의 길이가 3cm이고 각 CAD가 X, DAB가 Y다. 자, sin x가 3분의 1일 때, 자, sin x는 각도 x에 대한 sin 값은 이렇게 들어가죠. 그래서 이변의 길이 분의 DC 길이가 3분의 1이 돼야 되고 3분의 1 되려면 이 길이가 9가 돼야 됩니다. 9. 자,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9, 9, 81 마이너스 3의 제곱 9이기 때문에 72가 돼야 되고 루트 72는 이제 6루트 2가 되죠. 자, 이때 물어본 거는 탄젠트 y, 탄젠트 y인데 탄젠트 y는 y, 이 각도에 대해서 직각삼각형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연장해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직각. 자, 그러면 이 조그만 직각삼각형이 생기는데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각도와 이 각도는 맞꼭지각으로 같죠. 그 맞꼭지각으로 같은데 이 조그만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이 9분의 3, 3분의 1이죠. 그럼 여기도 코사인 값이 3분의 1이 나야 되기 때문에 이 길이는 이제 1이 되는 거죠. 3분의 1, 3일 대 1. 직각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제곱했을 때 9, 1 빼면 8, 루트 8, 이제 2루트 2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각도 y가 끼어있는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탄젠트 y는 9, 1, 10이죠. 10분의 2루트 2가 돼서 10분의 2루트 2 약분하면 5분의 루트 2. 정답은 1번이 되는 거죠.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2cm인 정팔각형의 넓이는 한 변의 길이가 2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2가 되고 여기도 2가 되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보조선 연결해 보면 직각이 되고 이 각도는 이제 45도가 됩니다. 45도, 45도. 자, 그러면 빗변의 길이가 2이기 때문에 직각 2번 삼각형에서 길이비가 1대 1대 루트 2가 돼서 요 변의 길이는 이제 루트 2가 되는 거죠. 루트 2, 루트 2. 자, 그럼 이때 이 정팔각형 넓이는 이렇게 보조선 연결해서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이 기퉁이 4개를 빼면 되겠죠. 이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2고 루트 2, 루트 2이기 때문에 2 더하기 2 루트 2, 요게 한 변의 길이가 되고 제곱하면 큰 정사각형 넓이가 되겠죠. 여기서 이 기퉁이 4개를 빼야 되고 4개. 한 개 넓이는 2분의 1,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루트 2 루트 2. 그러면 2가 돼서 약분되고 4를 빼면 되겠죠. 제곱해보면 2의 제곱 4, 2 루트 2의 제곱 8, 그리고 곱해서 2배니까 8 루트 2. 여기서 4를 빼게 되면 8 더하기 8 루트 2가 돼서 정답은 5번이 돼야겠죠. 24번 그림과 같은 4분원 OAB에서 선분 AB와 반지름 OC의 교점이 D이고 CD의 길이가 1이고 AOC가 30도일 때 선분 OA의 길이는 30도이고 이 30도가 끼어있는 직각삼각형을 찾기 위해서 점 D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주면 되겠죠. 왜냐하면 AB가 이룬 각도가 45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45도가 되고 여기 또한 45도가 되면서 직각 이두원 삼각형이 되고 아래에 있는 직각삼각형은 30도와 60도.
되고, 이제 반지름은 안 나와 있고 이제 길이 비가 1대 1대 루트 2고 또 1대 루트 3대 2가 되기 때문에 가장 짧은 변인 이변을 x라고 놓고 여기가 x고 여긴 루트 2x, 1대 1대 루트 2. 다시 x면 여기가 루트 3x가 되고 여기가 2x가 돼서 1대 루트 3대 2가 되죠. 자, 그러면 반지름으로 x 더하기 루트 3x가 반지름으로 2x 더하기 1과 같아야겠죠. 2x 이항해 보면 루트 3x 마이너스 x가 되고 이 값이 1. 묶어보면 루트 3 마이너스 1x는 1이 되고, 따라서 x는 루트 3 마이너스 1분의 1이 되고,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루트 3 더하기 1을 곱해보면 2분의 루트 3 더하기 1이 되겠죠. 근데 물어보는 건 x가 아니라 OA 길이기 때문에 OA는 x 더하기 루트 3x죠. X 더하기 루트 3x. X로 묶어보면 루트 3 더하기 1x가 되고, 아까 x가 2분의 루트 3 더하기 1이었죠. 2분의 루트 3 더하기 1. 루트 3 더하기 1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제곱해서 3, 1, 4 더하기 2 루트 3이 되고 약분하면 2 더하기 루트 3. 정답은 4번이 돼야겠죠.